자, 여기는 완도항입니다. 완도항. 마스크를 쓰고 촬영을 해서 지금 잘 들어갈라나 모르겠어요. 완도항에서 어제 지금 횟집에서 맛있게 회하고 소주를 사돈과 같이, 부산 사돈과 같이 먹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촬영을 하고 이동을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저기 멀리 있는 노래하는 등대, 빨간색이죠. 이 등대가 아주 유명한 데입니다. 완도항에서. 저기서 뭐 음악도 나온답니다. 뭘 누르면. 검색을 해보니까 그래요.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이제 촬영을 할 겁니다. 완도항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. 저쪽 그 다리, 등대가 있는 쪽에 저 다리에서부터 등대까지도 거리가 꽤 돼요. 이게 자전거로 갈 계획입니다. 자전거로 갈 계획이고, 싹 돌려보면 왜 안, 이렇게 지금 헬멧을 쓰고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갈매기도 날르고. 어디로 갔냐 갈매기가. 이 갈매기가 찍으려고 하면은 어디로 가네. 네, 찍으려고 하면은. 아이, 요것들 봐라. 뭐 들어가면 어쩔 수가 없고. 자, 요렇게 이제 이 자전거를 찍으려고. 자, 요렇게 자전거를 타고 저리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요렇게 해서 저기 등대까지 갈 계획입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뭐 캠핑카들도 이제 들어오고 하네요. 일요일이니까. 한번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야, 갈매기야 나와라. 카메라 체질이 아닌가 보구만. 저 너머로 싹 숨어버리네.
그래, 네가 하나가 그래도 그림을 만들어주네. 자, 여기서 지금 완도항 노래하는 등대 쪽으로 가다가 한 카트를 더 찍기 위해서 자전거를 세웠습니다. 여기에 배들이 이렇게 쫙 정박을 하고 있죠. 이렇게. 예. 아, 그리고 저쪽 이제 목표지죠. 노래하는 등대. 저게 디자인이, 등대 디자인이 아이스크림 그 스크류바처럼 생겼어요. 보니까 검색을 해봤더니 이거 뭐야 이거. 왜 저게 나오냐? 요렇게 돼야지. 저기로 이제 갈 겁니다. 자, 오늘은 저기로 갔다가 여기서 저 멀리 보이는 완도타워. 요게 완도타워인 모양입니다. 여기까지만 갔다가 촬영을 하고 이제 김포로 가야 됩니다. 아, 이게 그 코로나 때문에 낚시객들을 태우는 배는 출항 금지한다고 프래카드가 붙어 있네요. 이 코로나가 뭐 영향을 안 미치는 데가 없습니다. 모든 분야에 영향을 미칩니다. 빨리 좋은 세상이 오기를 바랍니다. 출발 등대로. 자, 완도항 노래하는 등대 입구까지 왔습니다. 이제 저기로 자전거를 타고 갈 겁니다. 여기는 낚시는 금지구역이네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디자인이 스크류바 아이스크림 같죠? 디자인이. 저기 어디를 누르면 음악이 나온답니다. 아, 저기 또 배가 지나가고 있네. 저게 완도대교인 모양입니다. 완도대교. 완도대교인가 뭐 다른 대교인가.
아주 느리게 가고 있네요. 자, 이제 등대로 향하여 출발.